안녕하세요 여러분, 민델리입니다. 안녕! 여러분, 이제 가을이 다가왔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가을맞이 패션 haul로 가지고 왔습니다. 요즘에 제가 밖을 좀 안 나가가지고 그렇게 많이 구매한 건 아니거든요. 정말 소소하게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총 10가지 제품을 가지고 왔고요. 오늘도 역시나 제 취향 가득한 예쁜 옷들 가지고 왔으니까 오늘 영상 저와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랄게요. 오늘 영상 순서도 이때까지와 동일하게 아우터, 상의, 하의, 신발 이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시작! 첫 번째로 니어웨어에서 이런 코튼 점퍼를 구매를 해봤습니다. 요즘 옷 스타일도 조금씩 바뀌었고 옷을 입을 때 조금은 편한 옷을 많이 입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히려 트렌치코트 이런 걸 구매했을 때 거의 안 입게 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가을 느낌은 나지만 캐주얼하면서 자주 입을 수 있는, 근데 또 예쁜 그런 옷을 찾다가 얘의 핏이 너무 예뻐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. 베이지에 카키? 그레이색 한 방울 섞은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일반 베이지 컬러보다는 조금 더 회기가 섞여 있어요. 이게 살짝은 이렇게 크롭한 기장인데 엄청 크롭한 건 아니고 그냥 바지랑 입었을 때 보기 예쁜 정도예요. 옷이 약간 각이 져 있어요. 특히 여기 앞부분 있잖아요. 여기 앞에 주머니가 있는데 이 주머니가 엄청 커요. 그래서 그런지 얘를 기점으로 이렇게 좀 각이 잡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입었을 때 슬림해 보이면서 정말 예쁜 핏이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또 디테일이 단추가 첫 번째 단추는 이렇게 보이는데 그 밑에 단추부터는 약간 히든 단추로 돼 있거든요. 요 점도 되게 예뻤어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얘를 그냥 열어놓고 입는 게 훨씬 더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소매 부분 보면 트렌치코트처럼 이렇게 단추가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단추를 제일 안쪽으로 조여도 그렇게 손에 딱 달라붙는 느낌은 아닌데 또 핏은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되게 괜찮더라고요. 소재도 되게 탄탄해서 좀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자켓입니다. 두 번째로 보여드릴 옷은 가디건인데 이 옷도 니어웨어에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. 니어웨어가 약간 유니크하면서 예쁜 옷들이 좀 많거든요. 그래서 좀 애용을 잘 하는데 이 가디건도 보자마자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. 왜냐하면 가을에는 가디건을 입어줘야 하지 않겠어요. 근데 핏이 너무 제 스타일이어서 요즘 진짜 잘 입고 있는 그런 옷입니다. 우선 얘는 가디건인데 단추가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. 그래가지고 안에 무조건 이너를 입어줘야 하는 그런 옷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반팔보다는 나시랑 같이 입었을 때 훨씬 더 예뻤던 옷이고요. 그리고 소재가 니트 재질이에요. 근데 엄청 두껍지 않고 얇은 재질에 속하거든요. 그래서 가을에 딱 입기 좋은 그런 옷인 것 같고요. 기장감이 은근히 짧습니다. 제 키 기준에서는 딱 예쁜 핏이었는데 키가 크신 분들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장이고요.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게 팔 부분이 엄청 길어요. 개인적으로 이 포인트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약간 긴팔 원숭이 같다고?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팔 부분이 긴 걸 훨씬 좋아해서 이게 손바닥을 반을 덮거든요. 그래가지고 입었을 때 훨씬 더 예쁜 핏이 나오더라고요. 뭔가 심플한데 입었을 때 좀 포인트 되는 그런 옷이어가지고 진짜 만족을 하면서 입고 있습니다. 그 다음 보여드릴 옷도 가디건입니다. 이거는 오이니에서 구매를 했고요. 얘는 랩 가디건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제일 안쪽으로 채우면 딱 몸을 잡아주는 그런 핏이고요. 제일 바깥으로 채우면 이너는 무조건 필수인 그런 옷입니다. 이거를 다 열고 입었을 때는 좀 안 이쁘더라고요. 무조건적으로 단추를 채워줘야 하는 그런 옷입니다. 얘도 재질 자체는 좀 얇은데 실 자체가 좀 두꺼운 듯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아예 겨울보다는 초겨울까지는 그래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저는 이 컬러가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는데 이게 약간 쿠앤크처럼 콕콕콕 박혀있는 느낌이잖아요. 그래서 입었을 때 조금 더 포인트 되는 느낌이 있었고 좀 단조롭지 않은 느낌? 그런 느낌이에요. 그 다음에 마르디 메크르디에서 이런 맨투맨을 구매를 해봤습니다. 제가 지난 여름 하울에서 이 반팔을 샀잖아요. 근데 그때는 디자인이 이 디자인이 아니라 그 꽃무늬 디자인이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맨투맨도 그걸 살까 하다가 이미 그 디자인을 입어봤으니까 얘를 사자 해가지고 이번에는 이런 강아지가 그려진 옷을 구매를 했습니다. 우선 얘는 사이즈가 하나밖에 없어요. 이게 프리 사이즈라서 사이즈를 선택할 수 없거든요. 그래서 좀 저보다 키가 작거나 몸이 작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좀 많이 클 거예요. 왜냐면 저한테도 이게 좀 크거든요. 근데 핏이 너무 예쁩니다. 이게 맨투맨 중에서도 핏이 엄청 커가지고 보기 싫은 그런 느낌이 드는 핏이 있고 옷 사이즈 자체는 크지만 핏이 정말 예쁜 맨투맨이 있거든요. 근데 얘는 그 후자예요. 얘는 사이즈가 엄청 큰데 핏은 또 엄청 부해 보이지 않고 너무 예쁩니다. 그래서 진짜 가을에 그냥 편하게 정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저는 맨투맨을 살 거면 이제 앞으로 여기서 살려고요. 그 다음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옷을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 옷은 메이비베이비에서 구매를 했고요. 이거는 디어리스트 라인은 아니고 메이비베이비에서 사입을 해서 들여온 그런 옷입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살까 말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. 왜냐하면 메이비베이비는 솔직히 그 디어리스트 라인을 사는 거 아니면 굳이? 라는 그런 게 있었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핏이 일단 너무 예뻤어요. 그 사진에서 보이는 핏이 너무 예쁜데 좀 망설였던 게 나한테도 저런 핏이 나올까 였거든요. 근데 나오더라고요. 정말 만족하고요. 우선 이게 살짝은 크롭해요. 입으면 밑에 시보리가 있어서 시보리가 몸을 딱 잡아주는 것보다는 이게 핏을 만들어주거든요. 밑으로 갈수록 둥글게 말리는 듯하게 핏이 나오는데 이 핏이 입었을 때 진짜 너무 예쁩니다. 상체 부각 전혀 안 되고요. 진짜 예쁜 건 이렇게 소매 부분이 진짜 길어요. 그래서 입었을 때 저는 이런 게 또 만족스럽더라고요.
소재감 자체도 되게 얇거든요. 그래서 지금부터 가을까지 너무너무 잘 입을 것 같고 직장인 분들도 편하게 이거 하나 입으면 그냥 걸친 건데 좀 꾸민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 옷은 메리어라운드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얘는 넥라인이 진짜 깊게 파여 있어요. 깊게 파여 있는데 이게 너무 깊게 파여 있는 게 아니라서 입었을 때 되게 핏이 예쁘더라고요. 이게 전체적으로 몸을 진짜 딱 잡아주는 그런 옷이라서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는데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들었어요. 오히려 좀 건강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괜찮더라고요. 약간 요런 티 있으면 가을에 그냥 매치하기 되게 편하잖아요. 그냥 치마건 아니면 바지건 그렇게 매치하기 편할 것 같아서 샀는데 진짜 괜찮아요. 이게 또 아이보리색임에도 불구하고 비침도 거의 없어가지고 너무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. 근데 좀 너무 달라붙거든요. 이게 팔부터 몸까지 그냥 딱 붙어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입고 많이 먹지는 못할 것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. 약간 먹으면 뱃살 보일 것 같은 딱 그런 옷이거든요. 이 옷이 여러 스타일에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딱 기본 티이긴 해요. 그래서 가을에 이런 기본 티 같은 거 무조건 있어야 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립니다. 그 다음엔 이런 블라우스를 샀어요. 이것도 메리어라운드에서 구매를 했고요. 딱 진짜 과하지 않게 잘 입을 것 같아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되게 베이지색인데 자세히 보면 점들이 콕콕콕 찍혀 있거든요. 이게 도트 무늬로 찍혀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재질 자체가 옛날 옷감이라고 해야 할까요? 그런 소재를 보면 점 같은 게 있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재질도 되게 얇습니다. 그래서 얘는 지금 입어도 별로 안 덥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얘가 크롭한 디자인이에요. 보면 카라 디자인이 비카라거든요. 근데 이 비카라가 진짜 막 무식하게 큰 게 아니라 딱 보기 좋을 정도로 포인트가 되는 정도로만 커가지고 너무 괜찮았고 또 팔 부분도 아방한 핏으로 잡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입었을 때 전체적으로 아방한 느낌이 들긴 하지만 이게 팍 퍼져 보이는 게 아니라서 진짜 만족하면서 입었습니다. 이런 코튼 팬츠를 구매를 했는데 이것도 메리어라운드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바지를 살 때 메리어라운드랑 프롬비기닝이 저랑 되게 잘 맞더라고요. 그래서 이 두 개에서 사면 무조건 실패가 없어가지고 샀는데 역시나 실패가 없어요. 얘는 우선 와이드한 팬츠인데 코튼 소재거든요. 어떻게 보면 되게 기본템? 뭐 딱 붙는 옷이건 아니면 약간 여유로운 옷이건 여기저기 되게 매치하기 쉬워요. 근데 제 키 기준으로 이게 조금 길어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접어서 입긴 합니다. 기장감 빼고는 핏 자체가 진짜 예뻐요. 진짜 딱 와이드한 핏인데 또 허리 부분이 엄청 크지도 않고 진짜 휘뚜루마뚜루 후루룩 입을 수 있는 그런 바지입니다. 그 다음엔 옷을 다 보여드려가지고 소품들을 보여드릴게요. 페어스라는 브랜드의 볼 캡인데요. 저는 얘를 구매를 해야겠다고 한 게 이런 로고도 되게 심플한데 색감이 진짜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했어요. 여기 색깔이 진짜 다양한 게 많더라고요. 살짝 아쉬운 건 얘가 폭 자체는 그렇게 얕진 않아요.
그런데 엄청 깊지도 않고 그냥 딱 무난한 그런 모자거든요. 이게 조금은 작게 나왔어요. 그래서 쓰실 때 요거 뒤에 무조건 좀 조절을 해야 하는? 그래서 그 점이 조금 아쉽기도 하고 모자의 챙 부분도 작게 나왔습니다. 확실히 디자인은 정말 예쁜데 얼굴을 보완하기 위한 그런 모자는 아닌 것 같아요. 모자를 쓰면 요 정도는 가려지거든요. 근데 확실히 여기 챙에 요 폭 부분 있잖아요. 요 부분이 그렇게 넓지 않은 게 보이시죠? 근데 저는 막 그렇게 이게 거슬리는 정도가 아니라서 너무 괜찮았어요. 그 다음엔 오늘 마지막 제품인 신발을 보여드릴 거예요. 짠! 제가 지난 브이로그에도 보여드렸지만 가을에는 또 메리제인 아니겠습니까? 빅토리아 슈즈에서 구매한 메리제인 슈즈인데요. 그냥 이렇게 캐주얼한 디자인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제가 구매한 거는 천이에요. 근데 빅토리아 슈즈 들어가면 되게 다양한 디자인이 있거든요. 가을에 신기 딱 좋은 그런 느낌이고요. 얘도 완전 베이지는 아니에요. 보면 아까도 보여드렸던 그 블라우스처럼 뭔가 콕콕콕 박혀있거든요. 근데 저는 요 점이 이 신발의 무드를 조금 더 잘 나타내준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괜찮았습니다. 그리고 착화감이 진짜 편해요. 구두나 단화는 좀 반 사이즈 크게 구매를 하거든요. 그래서 얘도 반 사이즈 크게 구매했는데 딱 괜찮아요. 딱 살짝 여유로운 정도라서 큰 편도 아니고 진짜 딱 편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신발이고 이게 굽이 이렇게 보면 살짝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이 신발은 신었을 때 바닥과 발이 다 있는 듯한 느낌이 전혀 안 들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착화감이 훨씬 더 편한 게 아닌가 싶어요. 그럼 여기까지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이고요. 오늘 영상도 재밌게 잘 보셨나요? 오늘 보여드린 게 개수는 작지만 가을에 있으면 무조건 이거는 계속 입을 것 같다 하는 옷들만 구매를 한번 해봤어요. 그럼 오늘 영상도 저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합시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